안녕하세요, 보라컴입니다. 이번 영상은 램 탈착 장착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. 컴퓨터를 열었을 때 보이는 이것이 램입니다. 옆에 보이는 걸쇠를 열어주고 가볍게 들어주면 되는데 모델에 따라 걸쇠가 양쪽에 있을 수 있습니다. 다시 장착할 때 주의하셔야 하는 것이, 보시면 램 밑에 단자가 길이가 다릅니다. 반대로 꽂았을 시 램이 파손될 수 있으니 잘 보고 주의하셔서 장착해 주셔야 합니다. 걸쇠가 젖혀져 있는지 확인을 한 후 램을 제대로 놓고 양쪽으로 눌러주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램이 장착됩니다. 컴퓨터가 오래돼서 부팅이 되지 않으실 때 이 부분을 청소해서 다시 껴주면 고쳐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상 보라컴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